운동권 청산을 시대정신이라고 규정한 국민의힘. 이번 총선의 가장 중요한 목표로 팔십육 세대 정치인 퇴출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특권 정치를 기득권으로 계속해오는 과정에서 이분들이 부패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민들께 도움이 되는 정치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맞춤 전략도 추진 중입니다. 민주당 팔십육 정치인 지역구에 이른바 저격수를 배치하며 총선 구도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겨냥한 경제통 윤희숙 전 의원이 대표적입니다.
임종석과 윤희숙, 누가 경제를 살릴 것 같습니까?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검사 독재 심판을 이번 총선의 핵심 과제로 꼽습니다.
자객 공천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청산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는 검사 독재입니다.
역시 전략적으로 반윤 색채가 뚜렷한 인사들을 집중 영입하고 있습니다. 경찰국 신설에 반발해 전국 경찰서장회의를 주도한 류삼영 전 총경 등이 꼽힙니다.
정권의 경찰 장악 시도에 저항한 그 중심적인 인물이 바로 류삼영 전 총경입니다.
서로의 뇌관을 겨눈 여야의 구도전쟁. 선거의 흐름이 어느 쪽에 쏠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